영어 강사 스텔라쌤은 어디서 수업을 하나요? 그 공간 오늘 여러분에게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쌤이 강의하는 공간 유알라운지로 come on come on!
네, 어, 편안하고 학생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너무 좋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유알라운지의 tea room이네요. 교정영어회화? 네. 스텔라쌤이 유알라운지 요 tea room에서 수업을 하는데요. 오늘은 누가 수업을 할까요? 와 계시나요? 오, 뒷모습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일곱 살 배우 김호창입니다.
오, 대배우가 오셨어요. 오, 영어 공부하시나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영어 공부하셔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목표를 좀 간단하게?
저 목표는 해외 나가서 어머니 모시고 여행하는 거랑 나중에는 이제 헐리우드도 한번 도전해보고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어, 멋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김호창 대배우를 헐리우드에서 보는 그날까지 저희 스텔라쌤은 교정영어 열심히 가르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See you.
See you. Bye bye. Your, your idea. Simply skip and makeup, right? Okay. Okay, this is the way. Yeah. 안녕하세요. 유알라운지 스텔라쌤입니다. 예전에는 학원에서 했었죠. 그리고 뭐 스터디 카페 이런 데서도 해봤고요. 그런 비즈니스 센터 이런 데서도 해봤는데요. 음, 강의하기 적합하지 않더라고요. 작은 공간을 하나 만들었답니다. 만들어서 다른 강사님들과 나눌 수 있게 유알라운지라는 이름으로 개원을 하게 됐고요.
쌤이 강의하는 공간 잘 보셨나요? 여러분 언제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유알라운지 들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 Bye bye.